훌라후프는 오랫동안 뱃살 빼기 운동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복부 지방 감소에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까? 과학적으로 보면 훌라후프는 유산소 운동과 코어 근육 운동이 결합된 형태다. 일정 시간 이상 지속하면 심박수가 증가하고 에너지 소비가 늘어나 지방 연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 미국 위스콘신 대학교 운동생리학 연구팀의 실험에 따르면 훌라후프를 삼십 분 동안 하면 약 이백십 칼로리가 소모된다. 이는 빠르게 걷는 운동과 비슷한 수준으로 꾸준히 하면 복부 지방 감소에 분명한 효과가 있다. 다만 훌라후프가 복부 지방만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것은 아니다. 인체는 특정 부위의 지방만 줄이는 부분 감량이 어렵기 때문에 전신의 체지방이 줄면서 복부 지방도 함께 감소하는 것이다. 따라서 훌라후프만으로 뱃살을 완전히 없애기는 어렵고 식이 조절과 전신 유산소 운동을 병행해야 한다. 결론적으로 훌라후프는 뱃살 감소에 보조적 효과가 있는 유산소 운동으로 꾸준히 실천하면 코어 강화와 자세 개선에 도움이 된다. 그러나 식습관 관리와 병행하지 않으면 뚜렷한 체지방 감소 효과는 기대하기 어렵다.